절대 불가능한 일이 성공했습니다. 섭씨 50도가 넘는 뜨거운 사막 한가운데에 도시철도가 건설되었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그 어려운 것을 성공시킨 주인공이 한국이었습니다. 어떻게 한국만이 성공할 수 있었는지 상상그이상 쌍쌍이와 프랑스 유명 공학 전문가가 전해주는 놀라운 이야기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라이샌더 호손이에요. 저는 이렇게 대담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열정을 가진 토목기사로서 유럽과 미국에서 수많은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어요. 그러나 앞으로 펼쳐질 일을 대비할 수는 없었어요. 어느 날 꿈에서나 나올 법한 어쩌면 악몽 같은 프로젝트 제안서를 받았어요. 그 제안은 사우디아라비아의 광활한 사막 한가운데서 176km에 달하는 거대한 지하철 시스템을 건설하는 것이었어요. 85개의 역을 포함하는 이 프로젝트를 생각하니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제안서를 처음 읽었을 때 저는 의구심으로 가득 찼어요. 작은 어수선한 제 사무실에 앉아 펼쳐진 청사진과 지도들을 보면서 어떻게 50도 이상의 기온이 오르는 곳에 지하철을 건설할 수 있을까? 끊임없는 모래 폭풍과 강풍 속에서 어떻게 작업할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계속 물었어요. 거의 불가능해 보였어요. 저는 늘 최고의 토목공사는 풍부한 자원과 온화한 날씨가 있는 곳에서 이루어진다고 믿어왔거든요. 험난하고 끊임없이 변하는 사막에서 터널을 파고 선로를 놓는다는 발상은 결코 성공할 수 없을 미친 도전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제안서에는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든 또 다른 부분이 있었어요. 프로젝트가 여러 국제팀으로 나뉘어 진행되었고 가장 어려운 부분은 한국팀에게 할당되어 있었거든요. 그동안 저는 한국에 큰 주목을 하지 않았었어요. 제 생각에는 독일, 프랑스, 미국과 같은 나라들이 토목과 기술 분야의 선두주자라고 여겼거든요. 아직 명성을 쌓아가는 중이라고 생각했던 한국팀이 그렇게 어려운 일을 감당할 수 있을지 의심이 들었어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특히 한국팀이 할 수 있을 리 없어요. 라고 스스로 말한 기억이 나요. 의구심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어요. 때로 가장 큰 도전이 우리를 배우고 성장하게 만든다고 믿었거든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짐을 싸서 사우디아라비아로 날아갔어요. 도착하자마자 펼쳐진 광활하고 끝없는 사막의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뜨거운 태양, 소용돌이치는 모래, 그리고 혹독한 풍경은 이 프로젝트가 마음 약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었어요. 매 순간이 마치 자연과의 전투처럼 느껴졌어요. 공사 현장 가장자리에 서 있으니 바람이 정말 이 일을 하시겠어요? 라고 속삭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이었어요. 무서웠지만 가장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도 결단력과 기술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어요. 작업구역에 가까워지면서 작은 진전의 조짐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미 크레인이 배치되어 있었고 작업자들이 장비 설치에 분주했어요.
비록 제 마음은 여전히 의구심으로 가득했지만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한 호기심을 감출 수 없었어요. 그 순간 저는 열린 마음을 가지기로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젝트가 놀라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노트북을 꺼내 아이디어와 질문들을 적기 시작했어요. 깊은 곳에서는 이 일이 제가 알고 있던 토목공학에 대한 모든 것을 뒤흔들 모험의 시작임을 느꼈어요. 이 사막이 곧 용기, 팀워크, 그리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오는 새로운 아이디어의 힘에 대해 가르쳐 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렇게 혹독한 사막에서 저의 불가능한 도전 여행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한국팀을 처음 만난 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맑은 아침, 전 세계에서 모인 엔지니어들이 가득한 큰 회의실로 들어섰어요. 열기와 함께 다가올 만남에 대한 긴장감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때 저는 한국팀의 리더인 한성 이 박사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의 능력에 대한 의심이 극에 달해 있었어요. 이 박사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셨을 때 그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자신감이 넘쳤어요. 그분께서는 지하철 건설에 사용할 새로운 방법, FSLM 기법을 설명해 주셨어요. 이 기법은 제가 익숙한 방식과는 전혀 달랐어요. 건설 현장에서 하나하나 구조물을 세워나가는 대신 공장에서 다리와 터널의 큰 구간을 미리 제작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품들을 현장으로 옮겨와 빠르게 조립하셨어요. 혹독한 사막 환경에서도 말이에요. 저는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않으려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경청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끝없는 모래와 극심한 열기 속에서 이 방법이 통할 수 있죠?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그 아이디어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매력적으로 들렸어요. 그래서 한성 박사님께 손을 들고 박사님, 이 방법이 이처럼 어려운 사막에서도 통한다는 확신을 어떻게 가지실 수 있나요? 라고 질문드렸어요. 그러자 이 박사님께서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설명해 주셨어요. 그분의 팀은 이미 바람과 열기가 큰 문제였던 다른 지역에서도 이 기법을 성공적으로 적용해 보았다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지역에서 작업한 사진과 영상들을 보여주시며 거대한 기계들이 정밀하게 큰 부품들을 이동시키는 모습, 극한 환경에서도 특수복장을 갖춘 작업자들이 장비를 다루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강력한 모래 폭풍 앞에서도 모든 단계가 신중하게 계획되고 실행되었음을 알 수 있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에도 한성 박사님의 말씀은 계속 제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의심이 점차 사라지고 호기심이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과연 한국팀이 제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을 해낼 수 있는 방법을 정말로 찾아낸 것일까요? 저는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며칠 후 저는 현장 방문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날 본 풍경은 잊을 수 없어요. 지평선까지 펼쳐진 끝없는 모래와 그 한가운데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크레인과 작업자들이 큰 금속과 콘크리트 부품들을 옮기며 하나의 거대한 퍼즐을 맞추듯 작업하고 있었어요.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다리 부재들이 크레인에 의해 조심스레 들어 올려지고 조립되는 모습을 보면서 바람에 모래가 흩날리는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국팀의 한 현지 엔지니어와 함께 현장을 돌아다니며 그는 각 기계가 혹독한 사막 환경에 견디도록 특별히 처리되었다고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모든 장비에는 모래와 열기를 막아주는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 기계들은 매우 높은 온도에서도 작동할 수 있는 냉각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저는 그들의 철저한 계획과 기술력에 대한 존경심이 생겼어요. Tunnel boring machine TBM이 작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눈을 의심할 뻔했어요. 이 거대한 기계는 암석을 뚫고 나가며 기록을 갱신할 정도로 강력하고 빠르게 움직였어요. 하루에 42m나 전진했다는 기록은 함께라면 프로젝트를 얼마나 빨리 마무리할 수 있을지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그날 현장은 전환점과도 같았어요. 제 회의감은 서서히 사라지고 경이로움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때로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한국팀이 아무것도 감추고 있지 않고 오히려 전혀 다른 방식으로 토목공학을 바라보게 해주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들의 방법은 혁신적이면서도 대담했고 실용적이면서도 신나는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었어요. 현장을 떠나면서 저는 머릿속이 새로운 아이디어와 희망으로 가득 찼어요. 앞으로 펼쳐질 날들이 도전으로 가득하겠지만 이 재능 있는 엔지니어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을지 기대가 되었어요. 한때 한국에 대해 의심을 품었던 제가 이제는 그들의 강점과 창의력을 인정하게 되었고 이 프로젝트가 앞으로 어떤 놀라운 전개를 보여줄지 상상하게 되었어요. 첫 현장 방문 후 프로젝트로 복귀하자 저는 설렘과 믿기 어려운 기분이 뒤섞여 있었어요. 제가 알고 있던 토목공학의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현장들을 보았거든요. 한성 이 박사님이 이끄는 한국팀은 단순히 새로운 방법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들을 해결하는 우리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고 있었어요. 몇 주 후 모든 팀이 참석한 또 다른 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이번 회의실의 분위기는 전과 달리 다소 긴장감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전통적인 방식을 고집했던 유럽의 엔지니어들은 이제 한성 박사님께서 발표하신 새로운 진행 보고서를 보며 조심스러운 호기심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들의 눈에 놀라움이 스쳐 지나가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동안 자신만만했던 목소리들이 이제는 확신이 부족해 보였어요. 한성 박사님께서는 한국팀의 방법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속도로 작업을 진행시키고 있다고 설명하셨어요. 저희 기계는 빠를 뿐만 아니라 매우 정밀하게 움직여요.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공장에서 제작된 다리와 터널 부재들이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조립되는 모습이 담긴 그래프와 사진들을 가리키셨어요.
그 이미지들은 마치 마술 같은 순간들을 포착한 듯 했어요. 마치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비법을 찾아낸 것처럼 말이에요. 저는 다시 한번 한성 박사님께 어떻게 이렇게 혹독한 사막 환경에서도 이 방법이 이렇게 잘 작동할 수 있나요? 라고 여쭤보았어요. 그러자 박사님께서는 간단하게 저희는 모든 장비를 모래와 열기에 견딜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고 최악의 조건에서도 작동할 수 있도록 모든 작업을 세심하게 계획했어요. 라고 답해 주셨어요. 그 단순하지만 강력한 답변에 제가 아직 배우고 있던 제 마음은 점점 확신으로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그 후 저는 다시 한번 현장을 방문했어요. 사막은 끝없이 펼쳐진 모래 언덕과 눈부신 태양 아래서도 인간의 노력과 지혜가 담긴 작은 섬처럼 자리 잡은 공사구역이 있었어요. 크레인들이 우아하게 움직이며 미리 제작된 콘크리트와 철근 부재들을 들어올리고 보호장비를 착용한 작업자들이 기계 사이를 조심스럽게 오갔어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계획되어 있는 모습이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tunnel boring machine TBM이 암석 속으로 파고들며 전진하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그 기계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하루에 42m 전진했다는 기록을 보며 놀라움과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이전까지 제가 알고 있던 어떤 기계보다도 훨씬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한국팀의 기술과 혁신에 경외심이 생겼어요. 바로 그 순간 저는 깨달음을 얻었어요. 한국팀은 아무것도 감추고 있지 않았고 오히려 새로운 건설 방식과 창의적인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었어요. 처음 가졌던 한국에 대한 의심은 점점 사라지고 대신 존경과 호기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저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어졌고 그들의 뛰어난 성과를 직접 확인하고자 하는 열망이 커졌어요. 어느 날 오후 젊은 한국 엔지니어 민준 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분께서는 저희는 모든 도전에서 배움을 얻고 작은 성공들을 함께 축하해요. 그런 순간들이 팀의 힘을 키워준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간단한 말 한마디가 제 마음 깊은 곳까지 울려 퍼졌어요. 저는 그분의 말에서 프로젝트가 단순히 터널이나 다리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여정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사막에서 이루어진 놀라운 진전을 본 후 저는 이 혁신의 에너지가 어디서 비롯되었는지 더 알고 싶어 서울로 향했어요. 서울은 한국의 심장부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문화와 첨단 기술의 도시라고 들었어요. 깊은 뿌리를 지닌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미래지향적일 수 있는지 직접 보고 싶었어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사막의 뜨거운 열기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에 감탄했어요. 도시는 활기차고 에너지로 넘쳤어요. 반짝이는 유리창을 가진 높은 빌딩들, 깨끗한 거리, 그리고 가족들이 신선한 공기를 즐기는 공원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여기저기서 첨단 기술의 흔적을 볼 수 있었어요. 스마트 신호등, 디지털 광고판, 심지어 정보를 제공하는 인터랙티브 키오스크까지 있었어요. 마치 창의성과 기술이 한데 어우러진 새로운 세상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며칠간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을 체험했어요. 세계 최고 중 하나라고 들었던 그 지하철을 타면서 모든 것이 얼마나 부드럽게 돌아가는지 직접 체감할 수 있었어요.
역은 깔끔했고 안내 방송은 명확하고 친절했어요. 이용하는 사람들은 예의 바르게 행동했고 질서와 협력이 돋보였어요. 이게 진정한 혁신이구나. 기술이 이렇게 사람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줘야 하는구나. 라고 스스로 감탄했어요. 어느 날 저는 이 모든 성과를 이룬 엔지니어들과 도시계획자들을 만날 기회를 가졌어요. 큰 창문으로 햇빛이 쏟아지는 현대적인 회의실에서 열린 소규모 워크숍에 참석했어요. 회의실은 다이어그램, 모델, 그리고 영상 프레젠테이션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엔지니어 분들께서는 성공의 비결이 단지 첨단 기술뿐만 아니라 변화와 새로운 아이디어를 수용하는 사고방식에 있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들은 모든 도전을 배우고 개선할 기회로 보았어요. 워크숍 중 저는 어떻게 이렇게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나요? 라고 질문드렸어요. 한 엔지니어 김씨께서는 저희는 시스템을 이용할 사람들을 먼저 생각해요. 모든 설계와 기술은 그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저희는 그들의 요구를 경청하고 항상 한 발 앞서 나가려고 노력한답니다. 라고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그 말씀을 들으며 혁신이 단지 기계나 장비에 국한되지 않고 모두의 삶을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더불어 한국에서의 팀워크의 중요성도 알게 되었어요. 엔지니어들과 계획자들이 서로 긴밀하게 협력하며 아이디어를 나누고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은 다른 나라에서 경험했던 자존심이나 경쟁심과는 달리 진정한 협력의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저는 저녁에 분주한 서울거리를 걸으며 도시의 불빛이 희망과 결단력을 반영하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어요. 사람들의 에너지와 도전에 맞서는 용기에서 큰 영감을 받았고, 그날 저는 혁신의 진정한 힘이 기술뿐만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며 협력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서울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혁신이란 살아있는 과정임을, 오래된 생각을 깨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사고방식임을 배웠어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져 강력한 돌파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 경험은 제 인생의 시야를 넓혀주었어요. 저는 이 새로운 사고방식을 사막의 프로젝트에 다시 적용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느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미래에 대한 설렘을 느꼈어요. 사막에서 배운 실용적인 교훈과 서울에서 얻은 혁신적인 정신을 결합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이 새로운 팀워크, 존중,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사고의 패러다임이 단지 지하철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모든 도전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임을 믿었어요. 서울에서 돌아온 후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열린 마음과 영감을 받았어요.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사막의 지하철을 건설하는 일이 아니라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여정으로 확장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 나라에서 모인 우리 팀은 마치 하나의 큰 가족처럼 함께 멋진 무언가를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따뜻한 어느 아침 저는 유럽과 한국의 엔지니어들이 모인 사막 현장에서 모두와 함께 모였어요. 공기에는 기계 소리와 사막 바람의 끊임없는 윙윙거림이 가득했어요.
다음 단계를 논의하면서 저는 이것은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서로에게 배우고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한때 자존심과 경쟁심에 가려졌던 얼굴들에 이제는 희망과 설렘이 번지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회의 도중 젊은 한국 엔지니어 민준 씨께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공유하셨어요. 저희는 모든 실수에서 배우고 작은 성공들을 함께 축하해요. 그런 순간들이 팀의 힘을 키워준답니다. 그의 간결한 말 한마디가 제 마음 깊은 곳에 와닿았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프로젝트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었고 모든 아이디어가 어느 곳에서 나오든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다양한 배경의 팀원들이 서로의 경험과 팁을 나눌 수 있도록 작은 워크숍들을 조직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무엇을 더 개선할 수 있을까요? 혹은 서로가 이 도전을 극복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며 활발한 토론이 이어졌어요. 어느 오후 한 나이든 유럽 엔지니어께서 과거 실패했던 프로젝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 이야기는 후회로 가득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아이디어에 귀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함께 작업하며 저희는 단순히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어느 날 한 한국 기술자와 한 유럽 엔지니어가 오랜 친구처럼 함께 웃으며 장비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순간 저는 서로 협력하면 가장 어려운 도전도 웃음을 잃지 않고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해가 질 무렵 끝없는 사막 위에서 우리 팀은 작은 모닥불 주위에 모여 앉았어요. 함께 식사를 나누며 서로의 꿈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했어요. 가족과 문화, 그리고 각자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단결은 단순한 팀워크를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도록 도와주고 유럽 엔지니어들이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모습이 눈에 선했어요. 어느 별이 총총한 밤 모두가 함께 앉아있을 때 저는 깊은 소속감을 느꼈어요. 저희는 서로의 차이보다 하나로 뭉쳐야 해요. 함께라면 우리 삶을 바꿀 뿐만 아니라 세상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어요. 라고 말했더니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한때 서로 경계했던 동료들이 이제는 깊은 신뢰를 나누고 있는 것을 보며 단결과 진보의 교훈이 저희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음을 느꼈어요. 이 교훈들은 단순히 우리의 작업 방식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 있었어요. 모든 도전이 배우는 기회임을, 모든 실수가 성장의 발판임을, 그리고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가 밝은 미래를 위한 초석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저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결과물에 대해 자부심을 느꼈어요.
단결과 진보의 교훈은 우리 일의 중심이 되었고, 사막 지하철이 완공된 후에도 이 정신이 앞으로의 모든 도전에 계속 영향을 줄 것임을 확신했어요. 그 광활한 햇살 가득한 사막에서 저희는 단순히 지하철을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와 아이디어를 잇는 다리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 다리는 희망과 혁신을 미래로 전달할 거예요. 공사 현장 가장자리에 서 있으니 자부심과 설렘이 교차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한때 끝없이 펼쳐진 모래뿐이던 사막이 이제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현대적인 지하철 시스템의 약속을 품고 있었어요. 분주하게 일하는 작업자들, 꾸준히 움직이는 크레인들, 그리고 생명력이 넘치는 기계들을 보며 저희가 정말 대단한 무언가를 거의 완성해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지막 주요 돌파구가 있은 후 몇 주 동안 프로젝트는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혹독한 사막에서 시작된 도전이 이제 희망과 팀워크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저는 이른 아침 태양이 모든 것을 데우기 전에 서늘한 사막 공기를 느끼며 일어나 진행 상황을 확인하러 나섰어요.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 동기부여가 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한때 의심과 차이로 갈라졌던 유럽과 한국팀이 이제는 한마음으로 뭉쳐 일하고 있었어요. 어느 맑은 날 우리는 프로젝트 지휘 텐트에 모여 중요한 회의를 가졌어요. 회의실에는 엔지니어, 기술자, 그리고 현지 작업자들까지 모여 있었고 그곳의 설렘은 눈에 띄게 느껴졌어요. 저는 그 자리에 앉아 모두와 깊은 유대감을 느꼈어요. 진행 상황을 논의하면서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터널을 파거나 선로를 놓는 일이 아니라 미래를 건설하는 일이란 사실이 분명해졌어요. 우리 모두는 이 지하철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삶을 바꿀 것이며 어쩌면 전 세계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믿음을 공유했어요. 한 선임 엔지니어 박 씨께서 일어나 말씀하셨어요. 이 프로젝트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줬어요. 함께 일하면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걸 배웠고 서로에게서 배우며 다음 큰 걸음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미소를 지었고 서로 신뢰하고 배우며 극복해온 팀의 일원이 된 것이 자랑스러웠어요. 프로젝트가 마지막 단계로 접어들면서 저는 우리 작업의 진정한 영향을 보게 되었어요. 지하철 공사는 모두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저는 종종 현장을 걸으며 사막의 배경에 선명하게 보이는 밝은 빨강과 노랑의 크레인들을 바라보았어요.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터널과 다리 부재들이 거대한 퍼즐 조각처럼 빠르게 맞춰지고 있었어요. 몇 달 전만 해도 이것이 가능할 거라고 의심했던 제가 믿기 어려운 광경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변화가 느껴졌어요. 한때 자신만만하고 다소 고집스러웠던 유럽 엔지니어들이 이제는 한국 동료들의 아이디어에 더 귀 기울이는 모습을 보였어요. 반대로 한국 엔지니어들은 열린 마음으로 그들의 혁신적인 방법을 공유해 주셨어요. 어느 날 한 유럽 엔지니어와 한 한국 엔지니어가 함께 웃으며 장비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작은 순간이지만 자존심 대신 진정한 우정과 존중이 자리 잡았음을 보여줬어요. 심지어 현지 사우디아라비아 작업자들조차 저희의 작업에 자부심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종종 현장을 둘러보며 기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 프로젝트가 그들의 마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간단한 질문을 던졌어요. 저는 쉽게 풀어 설명하며 이 지하철이 도시의 여러 부분을 연결해 사람들이 더 쉽게 이동하고 일하며 배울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들의 눈이 반짝이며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믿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어느 저녁 긴 하루를 마치고 저는 동료들과 작은 모닥불 옆에 앉았어요. 서늘한 사막의 밤, 별들이 총총히 빛나는 가운데 이야기를 나누며 웃다 보니 깊은 감사의 마음이 밀려왔어요. 오늘 저는 미래를 보았어요. 밝고 희망찬 미래가 함께 꿈꾸고 노력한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질 것임을 느꼈어요. 저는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이동수단을 바꾸는 일이 아니라 단결과 용기에서 오는 진정한 진보임을 제 마음속 깊이 새겼어요. 마지막 출범 전 현장을 한 번 더 바라보며 저는 이 일이 문화와 오래된 방식 그리고 새로운 방법 사이의 다리가 되어 희망과 혁신을 실어 나를 것임을 확신했어요. 그 순간 넓은 하늘 아래 기계 소리와 낙관적인 목소리에 둘러싸여 저희의 공동 여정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꿨음을 깊이 깨달았어요. 미래는 밝고 저희가 함께 만들어갈 것임을 확신했어요. 이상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며 이상 상상그이상 쌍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